원장님, 준오헤어의 차별점은 뭐가 있을까요?
준오헤어는 직원들을 성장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대표님의 마인드 자체가 함께 성장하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인턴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모두가 다 같이 성장을 기점으로 해서 다 함께 성장하는 거가 좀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은 흑석역점의 차별점은 뭔가요?
저희 흑석역점에 오신 고객님들을 가장 편안하게 모시고 그리고 우리 직원들, 인턴, 디자이너 모두가 여기에서 좀 행복하게 자신의 꿈을 그리면서 하는 게 저희의 목표인데요. 그게 다른 곳과의 차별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직원들이 더 행복한 곳이군요.
네, 맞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원장님은 어떤 분이신가요?
저는 이 매장의 성장이 곧 직원들과 저의 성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매장의 이윤보다는 직원들의 성장에 더 집중하는 원장이라고 생각합니다.
아, 원장님께서는 이 일을 하신 지는 몇 년 정도 되셨나요?
한 지금 17년 정도 됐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네.
준오헤어에 오신 지는 또 얼마나 되셨나요?
준오에 온 지가 17년 됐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네.
그러면은 원장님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습니까?
지금 6개월 됐습니다.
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준오헤어 흑석역점 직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저는 이곳에 와서 우리 인턴분들이 올바른 마인드와 올바른 생각으로 멋진 디자이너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성장을 시킬 거고, 저희 디자이너 선생님들도 제가 그렇게 성장해 왔던 것처럼 정말 고객을 진심으로 생각하며 그리고 나의 그 기술적으로도 성장하는 그런 인격과 실력이 같이 겸비돼 있는 그런 프로페셔널한 디자이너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
예, 직원을 행복하게 해서 고객을 행복하게 하는 준오헤어 흑석역점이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